보글보글 끓는 빨간 국물에 꼬들꼬들한 라면과 두툼하게 들어간 스팸의 일품인 부대찌개. 최근 이 부대찌개를 미국의 스팸 본사가 적극적으로 전 세계에 홍보하고 있다는데요. 한 커뮤니티를 통해 업로드된 스팸 본사 근황이라는 게시물은 미국 스팸 공식 홈페이지에 부대찌개 조리법이 올라온 것을 자랑스럽다 소개한 것입니다. 미국의 스팸 공식 홈페이지는 클래식 부대찌개 아미 스튜라는 이름으로 메뉴를 소개했는데 이 부대찌개라는 말이 한글을 그대로 옮겨 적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 또한 이들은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찌개라 설명하며 요리에 대한 상세한 조리법을 덧붙이기도 했는데요. 라면과 라면 스프, 두부, 김치, 고추장, 마늘 등 한국인이라면 누구든 좋아하는 재료들을 이용했으며 해당 글의 말미에는 부대찌개는 밥과 함께 먹어야 한다며 한국인 자라림을 인증하기도 했습니다. 본래 미국에서 스팸이란 이미지는 과거 전쟁 중 먹던 군부대 통조림 혹은 나트륨이 대거 들어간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최근 한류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불며 케이팝 이외에도 여러 콘텐츠들이 주목을 받았고 그중 mukbang으로 많은 이들에게 부대찌개가 알려지기 시작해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팸 요리로 자리 잡게 된 것 같은데요. 또한 현재 스팸 홈페이지에 가장 인기 있는 레시피 항목에 부대찌개를 비롯해 김밥과 비빔밥 등 우리에게 익숙한 음식들을 만날 수 있어 한국인들이 얼마나 스팸에 진심인지 한 번 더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